안녕하세요. 저는 라이더 유니온 소속이고요. 배달 플랫폼에서 일을 한 지는 2년차 되는 라이더입니다. 네, 저는 전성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배민지회에서 이제 대의원 자리를 맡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배달의 민족에서 라이더로 일하고 있는 김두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저는 좀 불안인 것 같아요. 네, 불안. 처음 시작했을 때는 좀 자유로운 느낌? 이런 게 굉장히 좋았었거든요. 일을 조금씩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사실상 제가 처음 일을 했을 때와 지금의 일은 똑같은 배달은 맞는데 그 돌아가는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과연 같은 노동이 맞나 싶을 정도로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. 네, 그러면서 거기서 느껴지는 노동자나 이런 일하는 사람을 전혀 배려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 정책 변경 등 그런 부분들 때문에 과연 이 일을 내가 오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그런 불안들, 그게 지금 제일 큰 고민인 것 같습니다.
사실 모든 라이더라고 하면은 비슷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. 단지 이 조끼를 입었다는 이유로 오토바이로 배달 대행을 한다는 그 상황의 전환을 보면서 다른 많은 억측과 그런 안 좋은 비난을 할 만한 그런 일만을 생각을 하면서 저희들을 상대하는 게 사실 제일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
그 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런 걸 4차 산업혁명 또는 좀 새로운 노동의 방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정말 정작 이 일을 해보면 새로운 형태의 <laughs> 정말 노동력 착취가 아닌가 싶을 정도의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일을 하다가 아, 노동조합이 있었지, 그때 생각이 들어서 가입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 사실 처음에는 조합원으로서 가입을 해가지고 그냥 조용히 있다가 이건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거기에서 이제 노조에서 간부직까지 한번 선택을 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.
정말 정작 이제 내가 정말 4대 보험이라든지 산재보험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한 일을 할 때는 그런 게 보장이 안 되더라는 거죠.
노조에 가입해서 가장 큰 변화가 있다면 뭐 그런 불합리한 부분을 모여서 이렇게 같이 힘을 모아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.
라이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상한 정책으로 회사의 이득이 될 것 같은, 그리고 회사의 이미지에 이득이 될 것 같은 쪽으로만 항상 바꾸고 있다 보니까 노조라는 게 있고 이 단체라는 게 있어가지고 너무 소중하고 든든한 내 백이 있구나 라고 항상 느끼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우선 인식에 대한 얘기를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. 대부분 이제 뭐 신호나 잘 지켜라, 뭐 교통법규나 잘 지키고 다녀라 이런 글들이 많죠. 이런 여론이 안 좋다 보니까 대부분 라이더 분들이 위축이 많이 되세요. 뭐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사회나 여론은 개인의 책임으로 이렇게 몰아가다 보니까 일을 하면서도 떳떳하지 못하고 굉장히 위축이 돼 있고 스스로 이렇게 불합리한 부분을 목소리 못 내시는 분도 많거든요. 이런 노조가 있으니 불합리한 부분을 좀 같이 바꿔보자 라고 가입을 권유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 뭐 대부분의 이제 라이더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좀 이런 것들이 많아요. 아, 나는 잠시 하는 거야. 근데 이게 사실상 그 직업에 자부심이 없어서 좀 생기는 그런 생각들 같거든요. 한 달을 하든 1년을 하든 아니면 뭐 6개월을 하든 뭐 기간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 다만 내가 이 일을 할 동안만이라도 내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좀 이렇게 임하면 아무래도 그런 노조라든지 이런 부분을 더 가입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환경을 그 회사가 만들어주지 않고 사회가 만들어주지 않는데 뭐 해줄 수 있는 곳이 노조고, 제가 그렇게 힘이 크진 않지만은 저 또한 한 힘이 돼가지고 보탬이 돼가지고 같이 우리 인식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라고 항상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.
다 사람마다 사정은 다르겠지만 그래도 되게 정직한 일을 하고 땀 흘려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거든요. 다들 똑같은 노동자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응원의 말씀을 드리고 싶다. 힘내시라고. 아픈 부분을 알고 힘든 부분을 아는 건 같은 동료들이죠. 항상 열심히 목소리를 높여서 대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.
사실 노조가 지금 배달 쪽으로 있어가지고 노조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. 아까 말씀하셨던 라이더 유니온도 있고, 그리고 저희 배민지회도 있고요. 필요한 곳이 있으시다라면은 어느 곳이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가지고 가입하셔가지고 저희 같이 힘을 뭉쳐가지고 불합리한 거를 이길 수만 있다면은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같이 했으면 좋겠고 같이 합시다.